하나님과 함께 주님의 몸된 교회 눈물과 또 하나님만 아시는 그 모든 것을 품고 기도하며 성전 건축위원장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또 이렇게 또 함께하는 교회에 오셔서 또한 건축 과정 가운데 있었던 일들을 간증을 나누고, 또한 이 교회 가운데도 동일한 일들이 있기를 하나님 믿음의 간증을 해주셨습니다.
아멘.
더 많은 간증이 있는 삶이 되어지도록 귀한 우리 이수학 장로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성천 침례교회가 날마다 부흥하는 소식이 하나님 더 들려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육체를 강건케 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끝까지 하나님께 부름받는 그 순간까지 우리 강석원 목사님의 하나님 귀한 동역자로 오른팔처럼 쓰여지도록 주여 장중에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이렇게 함께하는 교회에 귀한 건축헌금을 드립니다. 주님을 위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 드립니다. 하나님, 드릴 수 있는 믿음 주신 하나님, 더 큰 믿음과 생업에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또한 함께하는 교회는 장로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예물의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귀한 건축 헌금이 이루어져서 하나님 부족하지 아니하도록 간증이 있는 건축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